턱끝이 뒤로 빠지고 볼륨이 부족할 때 입꼬리를 끌어내리는 이런 입매가 됩니다. 안타까운 점은 턱을 작게 깎으려는 생각만으로 턱뼈를 줄이면 이런 느낌이 오히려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뼈를 깎아 뾰족해진다고 예쁜 것이 아니니까요. 아직도 더 작게 더 뾰족하게가 대세인 중국의 안면윤곽 광고들을 보면 이런 느낌들이 여전히 잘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벌어지려는 입을 닫기 위해서 힘을 강하게 주고 있는 모습들도 턱끝뼈를 너무 줄여 턱끝살이 남아서 생긴 것입니다. 우리가 본 연예인들의 자연스럽고 예쁜 턱에 이런 모습이 있었나요? 혹은 필러를 넣어서 뾰족하게 턱을 만들어도 지지 않은 뼈에 비해 살이 남는 상황이라 비슷한 느낌이 생길 수 있어요. 성형 중독이 고민이라며 무엇이든 물어보살에 출연하셨던 분이 있는데요. 비슷하게 이런 느낌이 잘 보이죠? 턱끝에 필러를 맞았다고 하시는데요. 처음엔 예뻤겠지만 턱끝살이 늘어나 얼굴이 어색하게 됐어요. 잘 디자인된 안면윤곽 수술은 얼굴을 자연스럽고 세련되게 표정과 입매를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턱끝 볼륨이 예쁘게 잡혀줘야 얼굴선이 입체적으로 타이트하게 잡히고 자연스럽고 세련된 입매를 갖게 되는 것이죠. 배우들의 얼굴형에 필요한 이런 느낌은 인종과 시대를 가리지 않아요.